가족이란 사랑?
태어날 때부터 내 옆에 있던 사람들.
가족이요? 조금 무거운 짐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장녀이기도 하고, 가족에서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저랑 동생이랑 이제 엄마인데 사실상 동생은 지금 부대 안에 있고 엄마도 조금 힘들어 하시고 그래서 조금 기도로 좀 세워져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 아무래도 아빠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입장이고 또 신앙적인 부분에서 또 제가 좀 이끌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조금 그런 부분에서 마음의 무거움이 좀 많은 것 같아요.
어머니는 그냥 뭐 살 빼는 소리나 하시고 <laughs> 그리고 좀 걱정 많이 하죠. 저희 걱정 많이 하시고 저는 어머니 건강 문제 걱정 많이 얘기해요.
그냥 일상적인 이야기들을 주고받다가도 나에 대한 아무래도 엄마랑 나랑만 신앙생활 그래도 하고 있고 아빠랑 오빠는 아직이니까 보여지는 그냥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여지는 내 모습에 많은 염려를 하셔서 염려 듣곤.
엄마랑 만나면 예수님 얘기를 많이 하긴 하는데 아빠랑 만나면 막상 제 성격상 막 이렇게 툭툭 장난치고 그렇긴 하는데 아빠랑 만나면 많이 어색해요. 어색해서 장난을 치려고 해요. 안 분위기가 너무 싫어서, 어색한 분위기가 너무 싫어서.
누나랑은 별 이야기 안 하는 것 같아요.
일본 여행 갔을 때.
가족끼리 되게 많이 놀러 다녔거든요.
바닷가 놀러 간 거. <laughs> 거기서 취사? 캠핑 같은 거 하려고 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주차장에서 밥을 해 먹었어요.
일본 여행 갔을 때 1박 2일 동안 5명 친구가 놀러 갔다 왔는데 먹는 걸로만 100만 원 넘게 썼어요. 그래서 엄청나게 많이 먹고 그다음에 거기서 일본이 너무너무 더워서 충격받고 왔던 경험이 있고.
아,
엄마랑은 자주 잡는데 아빠랑은 없어요. 기억이 안 나요.
엄마랑은 손을 장 보러 갈 때 가끔 잡곤 하는데 아빠랑은 기억이 안 나.
작년 어머니 생신날?
아버지한테 혹시 사랑한다고 얘기해 본 적 있어요?
편지로 쓰면은 글로는 표현은 하는데 이렇게 말로써 사랑합니다라고 표현은 못 해본 것 같아요.
너무 오래전 이야기야. 어. 그 군대 때 첫 통화 때 하고 그때 이후로는 없는 것 같아.
혹시 가족들 중에서 예수님 안 믿는 사람도 있어요?
아버지.
아버지.
저 빼고 다 안 믿어요.
예수님 믿는 사람 너밖에 없어 지금?
엄마랑 아빠예요.
아, 그럼 동생이 안 믿어?
누나.
아빠가 안 믿으시고 오빠는 간혹 간혹 가끔 가끔 교회 가기는 해요.
아버지는 지금 아버지는 안 믿으시고
아버지는 아예 교회도 안 가시고 오빠는 교회만 왔다 갔다 그래요.
그치 그치 그치.
그냥.
너무 싫을 것 같은데.
아마 매 순간 생각나지 않을까 싶어요.
별로 그렇게 상상을 안 해서.
어, 슬프지, 슬퍼, 슬퍼. 안 돼.
그냥 답답하고 뭐하고 사나 궁금할 것 같아요.
아픈 일 없으신지, 건강하신지, 밥 잘 드시는지.
되게 제가 힘들 것 같아요.
상상하기가 싫죠.
안 돼. 그거 안 되지. 그럴 일도 없을 거고.
되게 괴로울 것 같아. 되게 괴로울 것 같아.
고개를 못 들고 다닐 것 같은데.
안 되죠. 안 돼요.
어쨌든 아빠를 전도하는 게 나의 책임감이자 내게 주신 역할인데 내가 전하지 못하고 아빠 용서하지 못해서 천국에서 못 만나면 고개를 못 들고 다닐 것 같아요. 천국에서도 그 기쁨을 마음껏 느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예수님이 엄마랑 아빠랑 언니랑 동생이랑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 죽으셨어.
꼭 예수님 믿고 천국 가야 돼, 진짜.
나를 통해서 그 누구를 통해서라도 엄마 아빠가 예수님 제발 잘 믿고
천국과 지옥이 있고 예수님은 살아있고 내가 그거를 경험했기 때문에 아빠한테 예수 믿고 천국 가자고 말할 수 있는 거야.
아빠랑 오빠는 예수님을 잘 모르지만 그래도 죽는 사람의 소원이니까.
우리가 죄인이고 다 회개하고 천국에서 만나요.
그냥 흘려 듣지 말고.
예수 잘 믿고 꼭 천국에서 만나요.